안녕하세요. 2019년 렉서스 크리에이티브 마스터즈 어워드 위너로 선정된 칠보공예하는 박정근입니다. 저는 칠보 예술가셨던 저희 할머니와 부모님을 통해서 칠보를 유산으로 받아서 자연스럽게 접하면서 자랐는데요. 어릴 때는 칠보가 너무 일상 속에 있으니까 그게 소중한지 모르고 있었는데, 조금 성장하다 보니까 그 칠보의 가치나 그 소중한 것들을 알게 되어서 지금 이렇게 칠보공예를 하게 되었습니다. 칠보에 대해서 좀 생소하시겠지만 오늘 함께 칠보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칠보는 금속 위에 유리질의 유약을 올려서 고온에서 구워서 금속 위에 색을 입히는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칠보는 순도가 높은 금, 은, 동에 주로 작업하기 편하고요. 흔히 알고 계시는 에나멜 있잖아요. 그게 칠보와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칠보를 할 수 있는 그 원형을 제작하면 그 위에 유리질의 유약을 올려서 굽게 되는데요. 칠보의 유약은 유리와 같이 규석을 포함한 광물질들로 되어 있거든요. 금속은 시간이 지나면 산화되고 색이 변하지만 칠보는 색이 변하지 않거든요. 이것이 칠보가 갖는 매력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네, 유약을 올린 후에 800에서 900도 정도의 고온의 가마에서 구우면 완성이 되는데요. 세상이 되게 빨리 변하잖아요. 이 변하지 않는 색을 갖고 있는 것이 칠보의 가장 큰 매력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칠보공예는 색을 다루는 작가의 능력에 따라 달려있다고 생각해요. 칠보 유약은 이렇게 물감처럼 다양한 색깔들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유약들을 어떻게 배치하느냐, 겹치느냐, 어떤 형태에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수만 가지의 표현이 나오게 되거든요. 그리고 바른 유약을 가마에서 구울 때 어떤 방향으로 굽느냐, 또 굽는 시간, 이런 것들에 따라서 또 결과물이 달라지거든요. 회화로 생각하면 그 물감을 채색하는 것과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유약을 바르는 방법들, 그리고 가마에서 굽는 것들, 그런 것들이 많이 체득이 되고 경험이 쌓여야 원하는 결과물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은 그 무의식적으로 색깔에 되게 영향을 많이 받거든요. 어떤 색의 공간에 들어갔을 때에 따라서 또 기분이 달라지기도 하고, 또 내 기분에 따라서 또 어떤 색깔을 가지고 있는 공간, 또 어떤 물건들, 그런 것을 볼 때 또 기분이 달라지기도 한다고 생각해요. 사람들이 몇 가지 색을 구분하실 줄 안다고 생각하세요?
그 연구 결과를 보니까 사람이 1700만 가지에서 1800만 가지 색깔을 구분한다고 하는데 이렇게 비슷한데 또 구분 짓긴 어렵지만 이런 다양한 색들이 우리 주변에 있을 때 저희 삶이 더 풍성해진다고 생각하거든요. 어떤 사람을 이렇게 색에 빗대서 표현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자기만의 색을 갖거나 자기가 좋아하는 색을 갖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제가 만드는 작품들도 다 고유한 색들을 갖고 자기만의 색을 갖도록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칠보공예는 바탕이 금속이기도 하고 제작하는데 여러 어려움이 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일상에서 사용될 수 있도록 제작하는 게 좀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래서 아마 일상에서 칠보 공예품을 보신 분들이 많지 않으실 것이고, 칠보를 아시는 분들도 칠보가 되게 옛날 것, 전통적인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인식들을 좀 바꿨으면 좋겠고, 또 칠보가 일상에 많이 사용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제가 작품하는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일상의 다양한 장면들에서 칠보가 사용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 저는 정말 좋을 것 같아요.